경제 불확실성을 해소를 했습니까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의원님, 지금 이런 측면을 보셔야 됩니다.
아니요, 정면이 아니라 지금 여기 협상 타결에 의해 첫 줄에 이렇게 하셨잖아요.
예.
관세 협상 타결로 우리 경제 불확실성과 하방 압력을 해소했다.
예, 이게 안 됐다라면은요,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맞았기 때문에,
아, 그걸 누가 몰라서 답변을 하냐고 정교한 답변을 제가 요구를 하는 겁니다. 인식을.
아니, 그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겁니다, 의원님.
불확실이 큰데 해소가 된 거냐고요.
네. 십오 퍼센트로 갔으니까 그래도 일부는 해소가 됐다고 저는 보여지는 거죠.
어허. 일부러 그럼 일부러 왜 넣어야죠?
예.
해소와 일부 해소가 같습니까? 그 제가 정교하라고 말씀드린 거 그거예요. 정교하지 않음으로써 이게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래서 진솔하지 않은 것으로 비춰지면은 그에 대한 불신으로 만들어지는 그 이후에 일어날 여러 가지 어려움들, 이런 걸 제가 정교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정교하라고 하는 이유가 지금 오히려 지금 말씀하실 때 솔직히 지금 꾀주머니는 숨기고 있, 있으면서 우리 구부총리가 국회에 와서 그냥 대충 답변하고 그런 것은 차라리 좋겠어요. 정말 지혜로운 타개책을 다 갖고 있고 정부가 그랬다면 좋겠다는 얘기예요.